동영상을 찍.
지금 돌리고 있어.
자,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후 3시, 오후 3시가 다 돼가면서 북동풍이 조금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. 3시부터 없던 비 예보가 있고, 비가 하늘도 먹구름이 잔뜩 끼었습니다. 비가 곧 올 것 같은데 대삼치 지금 이제 어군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시간은 한 2시간가량 비가 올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서 메다 이상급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오후 3시, 오후 3시가 다 돼가고, 자, 시가, 어이구, 8, 90 정도 됩니다. 계속 해보겠습니다.
올 시즌 들어가지고 제일 깊이 머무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작년 25m권에 삼치가 머물렀는데 오늘은 삼치들이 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30m, 35m, 10m 이상 더 아래쪽에 머물고 있습니다.
다 됐어, 라이브.
아이고, 나도 놀란다, 씨발, 다 됐지고. 50대면 여기로 파핑 이거도 내려놓자. 안 된다. 안 가자, 5천원 치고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형이 바로.
아, 이거 그렇다, 이거.
빨리 해라.
아, 그래. 나는 팔 안 아프지노. 여기 까봅니다. 빨리 해라, 지금. 나온다.
와, 무슨 있어. 와, 1m 되겠다. 그치? 어! 왜 이래! <laughs> 다시 못 뛰고 힘이 없게 없어. 1m 넘다.
어이구.
힘이 없긴 없구만.
기력이 없어. 기력이 없어.
아니, 이걸 찔렀는데 쫄지를 못해. 자, 메다급 삼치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으이샤! 아이고야! 와, 1m급 삼치가, 아, 북동풍이 불고 날씨가 묘하다 했더니 이런 대물들이 숨어 있었습니다. 자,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야.
왔어, 왔어, 왔어! 이게 다. <laughs> 자, 대삼치가 또 습격을 시작했습니다. 아, 오늘 대삼치가 오후 들어가면서 들물이 살짝 시작되면서 조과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.
힘없어.
힘없어?
내가 힘없어.
그래야지. 집에 가면 50m, 30m 깊숙하게 있다. 얼마 남아서 대삼치를 못 들었어. 오, 왔다 왔다.
아까 그때 아까
네, 봤습니다. 아, 내 힘이 없어서 그랬잖아. 자,
자, 삼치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
윤씨.
바로 보낸다. 왔나? 왔다, 왔다, 왔다. 자, 삼치 진짜 오징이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 오, 오, 된다, 된다. 자, 또 뜬다, 바로 또 뜬다. 잠깐만, 잠깐만. 오징이 쪽인다. 손님, 끌어올리세요. <laughs> 이게 대해서는 깨끗이 안 해줍니다.
마지막
오,
빠졌.
아까 대나와 오징어 볼게. 수심은 50m권입니다. 70m권부터 흘러 들어오면서 연안 가까이 50m권을 공략하고 있습니다.
자, 여러분들 4시가 지났습니다. 북동풍이 거세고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1m가 넘는 대삼치를 두 마리 정도 잡아냈습니다. 완전 큰 씨알에 메다 15반은 못 봤지만 고기들이 바닥으로 점점점 더 아래로 내려가면서 큰 씨알들이 바닥에 머물고 있었습니다. 자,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고 날이 한 3, 4일 잦아드는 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인사 한 번씩 인사를 하고 오늘 출연해야 되는데. 자, 다음에 다시 어벤져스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항구로 입항했습니다. 오늘은 고씨는 한 마리도 없었고, 씨알 좋은 대삼치들을 하나, 둘, 셋.
고시 한 마리 있는데 대형이 잡은 거.
한 마리가 있었습니다. 고씨가. 자, 1m 10에서 조금 간당간당한 놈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나왔고, 전체적으로 대삼치들이 씨알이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종합 영상을 이렇게 찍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